코오롱 모빌리티 그룹이 오늘 상한가를 기록하고 있는데 대체 무슨 일이 벌어지는 걸까? 간단히 말하면 모회사인 코오롱이 코오롱 모빌리티 그룹을 완전히 먹어버리려고 하는 거야. 공개 매수라는 걸로 이미 주식의 구십 퍼센트를 확보했고 이제 남은 십 퍼센트도 주식 교환으로 가져가서 상장 폐지시키겠다고 발표한 거지. 그럼 왜 주가가 이렇게 미친듯이 오르는 걸까? 첫 번째로는 시장에 풀린 주식이 급격히 줄어들어서인데 구십 퍼센트를 모회사가 가져가면 일반 투자자들이 거래할 수 있는 주식은 고작 십 퍼센트밖에 안 남거든. 그럼 조금만 사려고 해도 주가가 급등하게 되지. 두 번째는 주식 교환 때문이야. 지금 코오롱 모빌리티 그룹 주식 한 주당 코오롱 주식 영 점 영육일일육사삼 주를 준다고 했는데 이걸 계산해보고 지금 사두면 이득일 것 같다고 생각하는 사람들이 몰려든 거야. 마지막으로 공개 매수 자체가 호재로 받아들여지거든. 보통 시가보다 높은 가격으로 사주는 경우가 많아서 투자자들이 좋아하는 거지. 근데 여기서 중요한 건 상장 폐지되면 주식을 팔기가 어려워진다는 거야. 그러니까 투자하기 전에 공시를 꼼꼼히 확인하고 언제까지 주식 매수 청구를 할 수 있는지도 체크해봐야 돼. 결국 회사 구조가 바뀐다는 소식에 시장이 뜨겁게 반응한 건데 이런 상황에서도 더욱